네, 이제 급등주 마스터 MBN골드 신광섭 매니저를 만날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광섭입니다. 네.
네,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어, 민준이랑 아들이 이름이 민준이거든요.
네, 민준이 아버님.
네, 민준 아버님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어, 공룡 보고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공룡 보고 오셨어요?
공룡 테마파크 갔다 왔습니다. 비를 뚫고서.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주말에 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셨으니 이제 평일에는 우리 시청자분들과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
네, 먼저 종목 리뷰부터 해볼게요. 뭐 할까요?
네, 일단 첫 번째 종목이 오늘 목표가를 방금 터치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음,
바로 오월 중순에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어, 이거는 홀딩해야 된다 종목. 바로 조림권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죠.
기억나죠? 네. 음.
이건홀딩스 먼저 리뷰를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네.
오늘 갑작스럽게 브이아이가 걸리면서 목표가를 가볍게 터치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캔들이 좀 의미 있는 <laughs> 캔들이 나왔죠. 약간 검처럼 생겼죠. 지금 어, 요때 이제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네.
한 십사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고 브이아이 걸리면서 목표가를 딱 터치를 하고 한 이삼십 원 더 간 다음에 쭉 밀렸거든요.
아, 잘 팔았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오늘 같은 날에는?
근데 제가 조금 화면을 조금만 좀 길게 좀 빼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화면을 좀 길게 좀 빼면은 이전에 전고점 영역 있죠? 그 근처까지 정확하게 비슷하게 가서 여기서 막혔거든요.
음.
제가 지난번에도 일 차적인 목표가를 제가 설정했을 때 한 이 정도 가격이 될 겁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 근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맞고 밀리는데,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이 이건홀딩스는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어떻습니까? 예, 시장이 좀 떨어지고 있죠. 떨어, 다시 떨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탄소 중립 관련주 또는 경기 민감주들은 오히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이 종목이 바로 이 조림권, 솔로몬 군도, 솔로몬 제도의 시가, 시장 가치 대비해서 한 천사백억 정도 규모를 조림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벌목 관련된 부분이나 여러 가지 이슈를 통해서 탄소 중립 배출권도 당연히 조림권과 연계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 이건홀딩스라는 종목. 오늘 멋지게 단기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사실 이건홀딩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좀 밀리긴 하지만 나중에 또 갖고 올 거예요. 왜? 이 종목은 계속해서 우려먹을 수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심스럽게 제 사견이지만 이건홀딩스는 전 지금 목표가 지금 현재 주가가 오천 원대에서 유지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아마 연말에 내년 초까지는 아마 일만 원 선까지도 갈 수 있는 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네. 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건홀딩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은 이제 단기적인 수익 실현했지만 실현하고 나서 좀 빠질 거예요.
네.
빠질 때 다시 한번 들고 나갈 거니까 그렇게 좀 어, 보시면서 이건홀딩스는 네, 목표가 터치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목표가 오늘 결국에는 터치를 하게 됐습니다. 총 수익률 십오 점 팔 퍼센트를 달성한 이건홀딩스. 일단은 지금은 수익을 챙기고 다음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오면은 저희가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축하드릴게요.
네.
네.
네, 오늘 조금 더 장대 양봉이 길었다면 아, 좋았을 텐데.
음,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대부분 종목들이 급등 나오다가 차익 실현 물량 나온 게 지금 그러니까 때리는 전략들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게 뭐냐면 지금 시장 자체가 좀 불안하잖아요.
음. 네.
코스피도 지금 아침 아홉 시까지는 삼십 분까지 좋았다가 마이너스 전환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 시장하고 커플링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밀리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사실 에스앤피 오백이 전일자에 일 퍼센트 넘게 상승 나왔으면 우리나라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나와야 되거든요. 커플링으로. 근데 저도 많이 기대해서 오늘 아마 코스피가 삼천이백 정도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솔직히 좀 생각보다 실망스러운 반등이어서 아, 우리 외국인 투자자분들 좀 많이 좀 빨리 매수 좀 해서 다시, 다시 한번 삼천이백 선을 회복해 주기를 좀 고대하면서 오늘 이건홀딩스 종목까지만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을 줄 알았는데 좀 기대 못 미치면 그것만큼 힘 빠지는 시장도 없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게다가 오늘 또 비까지 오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또 가는 종목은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급등주 마스터 신매니저와 함께 오늘의 포착주 이제 본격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종목을 만나야 될, 어, 하나 더 리뷰를 해요?
네. 하나 더 해도 될까요? 아, 인터파크라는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예 해도 돼요. 몰랐어요. 미안해요. <laughs> 네, 알겠어요.
<laughs> 네, 시간이 없을 줄 알고 그래서 인터파크 한 종목만 더 리뷰를 하고 바로 종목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어, 네. 음. 네.
자, 인터파크 차트를 보겠습니다. 아, 오늘 보세요. 네, 좋죠.
오, 거의 뭐 오늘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 네.
장대 양봉 나오고 있죠. 네, 그렇죠. 인터파크는 딱 봐도 느낌 오실 거예요. 아, 경기 민감주 소비재. 당연하죠. 티켓팅 관련된 부분이고 오늘 올라가는 이유는 다양한 좀 의견들이 있는데 이번 주 금요일 오월 이십일일 한미 정상회담도 있지만 뭐가 있을까요?
음. 네.
바로 비티에스 컴백이 있, 예, 컴백이 있습니다.
아, 컴백해요? 아, 네.
싱글 앨범이 이제 컴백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뭐 이와 관련주는 아닌데 관련돼서 이제 엔터주들이 최근에 상승세를 많이 보이고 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엔터주들과 같이 연계할 수 볼 수 있는 게 인터파크인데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이런 소식이 나왔어요. 전일 어, 영국에서 이제 에프에이컵이라고 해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어, 지금 이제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 지금 영국에서 무슨 실험을 하냐? 자가면역 실험을 들어갔습니다. 마스크를 안 쓰고 십만 명이 모이는 경기장에다가 오만 명을 다 관중을 들어오겠다. 그러니까 인터파크도 결국 그와 관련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에 대한 부분으로 어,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특히 티켓팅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이런 컨택 관련 종목들이 지금 상승 탄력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데 인터파크는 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나서 좀 눌렸어요. 눌리고 다시 좀 올라가는 분위기라서 아직 목표가를 터치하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이게 지금 현실적인 분위기라고 보시면 돼요. 백신도 나오고 백신 여권도 나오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인터파크는 이제 육십일 선 돌파 나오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연역까지는 제가 목표가를 설정해드렸기 때문에 지금 수익은 조금 모자릅니다. 목표가까지. 하지만 계속해서 들고 간다면 컨택주 중에서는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인터파크라는 종목까지 말씀드리면서 조금 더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참 수익 내기가 쉽지 않은 시장에서 인터파크로는 또 수익률 팔 점 삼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잘 간 두 개의 종목들 저희가 먼저 리뷰를 해봤고 이제 앞으로 잘 갈 오늘의 포착주 만나보겠습니다.
네.
어떤 종목일지 종목부터 공개할게요.
엠에스씨네요.
네, 어, 많이 조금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을 텐데, 예, 약간 좀 느낌이 카메라 모드에서 엠씨넥스 같은 느낌 나지 않나요?
네. 아, 저, 저 처음 들어봤어요. <laughs> 어, 헷갈릴 수 있겠네요, 이름이.
예, 약간 헷갈리는데 한번 저기 포를 한번 눌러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피터 린치?
네, 월가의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의 한 분이죠. 바로 피터 린치 관련 주이기도 하지만 어, 요거를 통해서 여러분들 힌트를 좀 드리고 싶어서 제가 키워드를 피터 린치라고 했는데, 피터 린치 하면 월가에서 굉장히 유명한 다섯 분 중에서 한 분입니다.
네. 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그리고 긍정론자 중에 한 분이에요.
음.
피터 린치는 공격적인 투자하는 성향인데, 이분이 운영하는 마젤란 펀드라는 이 펀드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규모죠. 한 삼십조 정도 운영하는 펀드인데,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펀드 회사들이 대부분 뭐 어떻게 하느냐, 삼 개월에 한 번씩 분기마다 공시를 해요. 내가 이 회사를 보유하고 있고 몇 프로를 갖고 있다고 공시를 하는데, 지난주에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 피터 린치 분이, 이분이 운영하는 마젤란 펀드에서 음식료 업종이 이 점 일 퍼센트에서 무려 칠 퍼센트가 상승이 나오면서 구 퍼센트까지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앞으로 미국도 마찬가지로 바로 음식료 쪽으로 관심을 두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이 이쪽으로 지분을 늘린다는 거는 당연히 앞으로 성장성이 기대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회사는 마찬가지로 음식료 관련주, 바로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요 핵심 물질이 카라기난이라고 있는데, 이게 무슨 물질이냐면 어, 통상 이제 맥주에 좀 둥둥 떠다니는 이 효소가 있어요. 그 효소를 제거하는 물질이고, 그리고 이 점성제라고 해가지고요, 아이스크림이라든지 과자 여기 쓰일 때 이제 부순물을 제거하는 역할하는 게 점성 물질이거든요.
음.
그 카라기난 관련된 부분들을 국내에서 독점적으로 생산하고 주요 식품 관련주들 회사들한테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주요 원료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오늘 장 끝나고, 오늘 장 끝나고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네 시 정도 실적 발표 나올 텐데, 작년에 코로나 위기 때도 불구하고도 흑자를 기록을 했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이 식품 관련된 음식료 원자재 가격이 지금 평균적으로 십칠 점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가 인상으로 해서 판매 마진이 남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마 올해 계속해서 일 분기, 이제 일 분기 실적 나오지만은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까지는 점진적으로 아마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해서 이뤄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고요. 어, 추가적으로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외국인 그리고 기관, 사모펀드까지 삼박자로 지금 트리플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최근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시장이 빠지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현금을 확보해야 되는 시장이 아닙니다. 인플레 관련된 부분에서 인플레 관련된 물건의 가치를 영위하거나 물건의 서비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들 위주로 헤지를 걸어야지 지금 시장이 좀 빠진다고 두려워서 던지는 것보다는 그 던진 물량 가지고 물건의 가치를 영위하고 있는 회사인 그런 쪽으로 헤지를 거셔야 되는데 조금 잘못된 선택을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인플레 시대에서는 여러분들 헤지를 거셔야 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음식료, 제가 지난번에 농심홀딩스라는 종목 소개드렸죠.
음, 지난주에.
최근에 계속해서 지금 음식료 관련주들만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바로 두 번째 종목이죠. 바로 엠에스씨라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셨다시피 최근에 또 수급이 상당히 또 돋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다음은 이제 착을 눌러볼게요. <laughs> 네, 삼각수렴.
네.
아우, 정말.
<laughs> 네, 어, 사실 이런 차트 흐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삼각맨. <laughs> 네.
그러니까 사실 기술적 분석을 좀 무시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좀 약간 좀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기술적 분석, 차트 캔들 안에는 모든 투자자들의 심리가 담겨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타이밍을 잡는 건 기술적 분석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요거는 한 육 개월 정도치를 조금 차트를 좀 보면서 일봉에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만 어, 더, 더, 저 해주십시오. 자, 이제 스톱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음.
여기서부터 이제 고점이죠. 요때 상한가를 의미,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이 상한가가 들어갔는데 이때 뉴스가 없었어요.
이때 왜 상한가 기록했어요? 아, 그냥 이유 없는 급등?
그냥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요.
네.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동반이 됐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소멸되면서 지금, 지금 횡보를 기간 조정이 지금 상당히 지금 한 육 개월 넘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예, 거래량을 조금 더 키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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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래량을 조금 더 크게 보이시면은 지금 위 아래가 거래량이거든요.
음.
이때 거래량 터지고 나서 여기 지금 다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게 뭐냐면, 그렇죠.
줄었죠? 네.
이날 어, 어느 정도 뭔가 스마트한 투자자들, money, smart money가 들어오고 아직은 출구, exit가 되지 않았다라고 저는 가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고점, 그리고 여기서의 고점을 연결을 하면요. 연결을 이런 식으로 하고 저점을 연결을 해버리면은, 아, 우리 저, 네.
네. 음. 삼각형 빨리 그려주세요, 밖에서. <laughs> 네.
여기, 여기서, 여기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여기, 여기를 이어서.
네.
네. 그렇죠.
요렇게 해달래요.
네.
요렇게, 요렇게.
<laughs> 네.
네. 그리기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네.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그으시면, 뭐 대략적으로 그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렇게 좀 그으시면은, 예, 삼각 수렴이 발생했거든요.
네. 음. 네.
약간 지금은 조금 높이 올라갔는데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라인을 지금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분봉상에서는 사실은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급등이 나오는데 이 종목은 금, 분봉에서 나오지 않았지만은 일봉에서 나왔다는 거는 앞으로 대거적인 상승 파동이 이 기대가 될 수 있는 상승 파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일봉이라는 그림은 좀 더 큰 그림, 거시적인 부분이고 삼십 분봉이나 육십 분봉은 미시적인 작은 그림이기 때문에 당연히 상승 파동이 굉장히 크게 좀 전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바로 삼각 수렴의 정석적인 돌파 패턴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엠에스씨 기술적 분석 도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기술적인 흐름까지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엠에스씨 오늘 우리가 키워드로 만나볼 또 세 번째 내용은 뭘지 마지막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주는 또 신 매니저님이 눌러주셔야죠.
네.
네.
상승 여부, 뭐 상승 여부가 있다겠죠.
네, 아, 당연하죠. 예, 이거는 이제 상승 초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laughs> 네. 음. 네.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가격 전략까지 좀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일단 이 종목까지 삼각수렴 패턴에서 돌파, 상단선이 돌파 나오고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 라인이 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제 오천팔백 원, 오천팔백 원이 요 위거든요.
네.
요 위인데 이전에 전고점 영역이 오천팔백 원이에요. 그때 상한가 들어간 양이 있죠.
음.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라인을 돌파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아랫꼬리 길게 달고 지금 약간 매수와 매도 세력들이 강하게 부딪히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차후에 내일 하루 이틀 쉬었다가 다시 한번 상승 탄력을 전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와 대표적인 패턴들이 최근에 올라왔던 대상이라는 이 조미료 관련 주겠죠. 일조 넘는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패턴으로 상승이 나왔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오천팔백 원 선만 다시 한번 뭔가 정복해주는, 고지를 점령해주는 모습만 충분히 나온다면은 요 라인이 이제 지지 라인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 종목을 현재가 오천육백오십 원으로 제가 매수가를 좀 설정을, 저는 이제 여기 수익률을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오천육백오십 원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편입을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네.
그래서 오천팔백 원이 넘어가면 당연히 이전에 신고가 기록하는 움직임이 나올 겁니다. 어, 저는 뭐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분기에는 음식료 업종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왜? 원자재 헤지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목표가는 칠천 원 선으로 말씀드리겠고요. 손절가는 조금 타이트하게 오천이백 원 선으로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목표가 칠천 원, 손절가 오천이백 원 선 기억해 두시면서 엠에스씨, 예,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어, 바로 카라기난 어, 조, 어, 원재료 만드는 회사다라고 보시면서 물가 상승의 수혜주 엠에스씨 종목에 대해서 말씀 한번 드려봤습니다.
어. 네. 어, 이렇게 보니까 좀 죽었던 거래량이 좀 최근에 다시 살아나고 있네요.
네, 오늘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상당히 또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네요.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매수 가격 지정해 주셨고 목표 주가는 칠천 원, 손절 가격 오천이백 원이었습니다.
네.
종목 얘기는 다 들어봤고 이제 신 매니저님 또 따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일단 샵 이공삼사로 여러분 신광섭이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면 링크가 하나 올 겁니다. 또는 이제 카카오톡, 노란톡을 통해서 이제 위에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신광섭이라 치시면 나오고요. 저와 친구가 되시면은요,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 최근에 시장이 어렵더라도 다시 한번 경기 민감주 고점 아닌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계속해서 상승 탄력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경기 민감주. 오늘 반도체 이차전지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확실한 이유, 그리고 아직 제가 말씀드리지 못했던 종목들도 많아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종목이긴 하지만 조금 대형주 좋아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내일 정도에 여러분 노란톡을 친구 추가하시면은 코스피 이백 종목에서 이제 스무 개 종목밖에 안 남았습니다. 경기 민감 저 피피알 종목들. 그 리스트를 제가 내일 오후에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친구 추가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칭 주의해야 되니까 친구 몇 명이에요, 지금?
지금 이천팔백 명입니다.
이천팔백 명.
예.
오, 많이 늘었네요.
그렇죠. 네.
오, 삼천 명까지가 이제 맥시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천 명 넘어가는 이제 계정을 통해서만 확인하셔야 되고 그 나머지는 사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를 요망하겠습니다.
네. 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뭐 얼마 안 남았네요. 삼천 명까지는.
아, 오천 명 가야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신 매니저님 여기에서 보내드리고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